안녕하세요. 도시곳간 민요한입니다. 일 인 가구 그리고 맞벌이 가구, 우리나라 이천만 가구 중 약 절반가량은 저녁상을 차릴 여유조차 없는 삶을 살고 있으며 이 추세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반찬 시장은 매년 일조 원씩 성장하여 이천이십사 년도 약 십삼조 원 규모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다양하고 맛있는 반찬을 찾아 그 마트 그리고 시장 등을 헤매이지만 기존 반찬 시장들은 굉장히 영세하고 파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들에게 다양하고 맛있는 반찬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어렵습니다. 반찬계의 새로운 패러다임, 도시곳간을 소개합니다. 저희는 다양한 에스케이유에 대한 신선재고 관리를 위해 각 매장에서 당일 생산 그리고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합리적인 소량 포장과 그리고 이천 원 반찬을 시작으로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데이터 관리 솔루션을 통해서 이제는 재고 관리부터 수요 예측까지 가능하며 지역별 고유의 맛을 살린 반찬뿐만이 아니라 상권 분석과 그리고 고객 구매 데이터 기반으로 하여 영유아가 밀집한 지역에는 이유식과 아이 반찬들, 그리고 학원가에는 컵밥과 도시락 등과 같이 지역별 특색에 알맞는 반찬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또한 지역과 상권에 알맞게 디자인하여 고객들에게 부드럽게 다가가고 있죠. 이제 도시곳간은 서울, 경기, 인천, 제주를 포함해 전국 육십 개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연간 백삼십만 명이 방문을 하여 일 년에 약 사백만 개의 반찬들을 생산하고 고객님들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술, 베이커리, 떡, 집기류 등 같이 다양한 상품들을 판매함으로써 고객들에게 더 많은 재방문율을 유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타사 대비 굉장히 짧은 이 점 사 일의 주별 방문과 그리고 이 점 오 배가량 높은 이만 천 원대의 객단가를 어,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올해 약 이백오십억 원의 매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오프라인 매장 백 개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물류 창고가 필요 없는 라스트 마일 모델 도시곳간 프레시를 런칭할 예정입니다. 또한 grab and go 컨셉의 코리안 델리 익스프레스 브랜드를 올해 국내에 런칭한 뒤에 내년도에는 해외 진출도 앞두고 있습니다.
도시곳간 오프라인 매장뿐만이 아니라 도시곳간 프레시 그리고 그랩, 그랩앤고 해외 진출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도 팔백억 원 매출 달성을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계획들과 그리고 성장성들을 인정을 받아 지난 시월 달에 SparkLabs를 비롯해 씨제이인베스트먼트 그리고 롯데벤처스 등 유수한 투자기관들로부터 시리즈 A를 유치했고 누적 투자 금액 사십이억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미슐랭 출신 셰프인, 어, 저를 포함해 저희 팀원분들은 에프앤비뿐만이 아니라 아이티, 물류개발, 그리고 브랜딩 등 다양한 팀원분들과 함께 도시곳간을 빠르고 그리고 트렌디하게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어릴 적 작은 반찬 가게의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반찬을 통해 한국의 홀푸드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